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요, 뉴스포티지 이 점 영 티엘엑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식 모델입니다. 정말 외관 관리도 잘 되고 깔끔하게 잘 타신 차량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차량 오늘 삼백사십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스포티지 차량 이천팔 년 등록 이천구 년 모델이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죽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오토라이트, 접이식 미-, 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예, 생각이 되는 모델입니다. 예, 전면부 모습 한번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연식에 대비해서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이제 오시면 앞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절반가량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썬팅 상태, 예, 큰 우그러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외판 상태 또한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짐을 더 실으셔야 되면 요 이 열 시트까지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정말 타시기에 알맞은 차량이라고 느껴집니다. 조수석 측면 또한 깨끗한 외판 상태 보시고 계시고요. 제가 또 실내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운전석 문 열면은 파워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차에 타고 있는데 내부 시트 상태도 보시는 대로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내부 뭐 버튼류 까짐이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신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씨디롬 지원이 되는 예, 라디오 시스템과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키가 예, 리모컨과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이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정말 엔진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고 느껴질 만큼 예, 잔 진동 없이 예, 연식 대비 정말 좋은 엔진 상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한번 보시면요, 핸들도 전체적으로 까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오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계기판 한번 보시면 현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상태고요. 계기판 뭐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하게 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운전석과 조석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션 움직였을 때도 뭐 전혀 튀는 모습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뒷좌석도 한번 보시면요, 지금 정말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라든지 전혀 뭐 큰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는 모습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엔진룸 한번 열어봤는데요. 엔진룸 지금 보고 계시지만 정말 깔끔하게 예, 유지가 된 차량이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잔 진동과 떨림도 없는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성능지 또한 첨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성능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뉴스포티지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정말 이천구 년식의 십사만 킬로 사고도 하나 없는 깔끔한 차량을 삼백사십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은 구독자분들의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런 차량들 저희가 올리면은 또 오래 기다려주지 않아요, 좋은 차들이. 그렇기 때문에 큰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연락 주셔야 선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전국 비대면 탁송 또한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시기 힘든 구독자분들께서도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믿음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